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기운이 좋아 힘이 생긴다. 육십 년생 귀가 얇으면 낭패를 볼 수 있다. 칠십이 년생 남에게 의지하는 것은 좋지 않다. 팔십사 년생 주위를 너무 믿지 마라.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가는 곳에 반가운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 육십일 년생 원하던 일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 칠십삼 년생 고집부리지 말고 포기하는 것도 방법이다. 팔십오 년생 작은 것에 만족하지 말고 더 노력해라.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힘들어도 이루어지니 인내하라. 육십이 년생 모든 건 때가 있으니 서두르지 마라. 칠십사 년생 곧 호전되니 낙심하지 말아라. 팔십육 년생 오늘은 집에 있는 것이 좋겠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잘못된 습관으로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다. 육십삼 년생 누워만 있지 말고 간단히 산책이라도 해라. 칠십오 년생 다칠 수 있으니 오늘은 조심해라. 팔십칠 년생 밀고 나아간다면 이루어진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생기는 하루다. 육십사 년생 좁은 방에 갇힌 형국이라 안타깝다. 칠십육 년생 즐거움을 찾는 하루가 되겠다. 팔십팔 년생 계획했던 일을 다시 체크해봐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골치 아픈 일이 생겨 유난히 하루가 길게 느껴진다. 육십오 년생 꼬임에 빠져 실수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칠십칠 년생 뜻이 있으니 길이 열린다. 팔십구 년생 귀인을 만나 기회를 얻게 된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가까운 곳으로 산책을 나가라. 육십육 년생 자신의 생각이 모두 맞는다는 착각을 버려라. 칠십팔 년생 실수할 수 있으니 매사에 주위 사람과 상의해라. 구십 년생 자신만 모르게 주변이 변화하고 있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할 일은 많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구나. 육십칠 년생 욱하지 말고 마음을 다스려라. 칠십구 년생 금전거래는 금물이다. 구십일 년생 사람이 많은 곳에 가지 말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천번이든 만번이든 참아라. 육십팔 년생 옳지 않다는 걸 알면 고민하지 말아라. 팔십 년생 모든 일에 꾀가 많으니 이루기 어렵다. 구십이 년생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라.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마음을 비워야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다. 육십구 년생 기대 이상의 이익을 얻게 되니 기쁨이 두 배이다. 팔십일 년생 쓸데없는 과욕은 부리지 말아라. 구십삼 년생 자신의 것에 대하여 자긍심을 가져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되어 하루의 시작이 즐겁다. 칠십 년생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준다. 팔십이 년생 주위와의 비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구십사 년생 분위기에 휩쓸려 쓸데없는 지출을 주의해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지금 조금 부족하여도 인내할 줄 알아야 한다. 칠십일 년생 희망하는 일이 이루어진다. 팔십삼 년생 베푼다면 도움을 받으리라. 구십오 년생 여행은 좋지 않으니 집에 있는 게 좋겠다.